좋은 소리, 입 바른 소리 안 합니다. 성적 올리고 싶으시다고요? 그럼 지금부터 팩트에 집중하세요. 빈칸은 원래 푸는 게 아니야 라고 하면서 다른 문제도 풀어야 하니 마지막에 그냥 찍는 문제라고 생각하고 계셨나요? 그런데 만약 빈칸이 무조건 맞출 수밖에 없는 보너스 문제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빈칸은 무조건 맞출 수밖에 없는 문제가 되니 무조건 집중하세요. 수십 개의 유튜브 영상을 찾아봐도 왜 지금도 빈칸 네 문제를 틀릴까요? 빈칸은 똑같이 말하는 문장만 찾으면 돼. Paraphrasing 한 말은 문장에 꼭 있으니까 재진술 문장 딱 한 개를 잘 찾아서 해석하면 빈칸 답이다 라는 말만 하죠. 재진술이 문장인지 단숨에 알아차릴 수 있었다면 그게 생노베 있을까요? 시험을 볼 때 머릿속에 재진술 찾자 라고 생각해버리는 순간 망한 겁니다. 오늘은 생노베를 위해서 시험에서 툭 치면 훅 나오는 진짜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는 엑기스만 담았으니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5등급은 4등급으로, 4등급은 3등급으로 level up 해보세요. 생노베들도 무조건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빈칸 네 문제를 다 풀 생각하지 마라. 우선 빈칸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부터 뜯어 고쳐야 됩니다. 보통 핵 어려운 33번, 34번은 그냥 버리시고 31번, 32번만 푸세요. 근데 31번 선지 단어도 어렵다? 그럼 그냥 그것도 버리고 32번 한 문제라도 공략해보세요. 네 문제 중에서 두 문제는 최대한 풀어보시고 나머지 두 문제는 기존처럼 찍거나 버리자 라는 마인드로 접근하세요. 1점이라도 더 맞추면 이득이 된다는 생각으로요. 두 번째, 빈칸 중 풀 문제와 아닌 문제를 분별하자. 선지에 있는 단어나 빈칸 해당 문장이 중요해 보이는 단어들을 3개 이상 모른다면 풀지 말고 최대한 찍으세요. 여기서 생노베들은 해석하지 말고 딱 3초 동안 선지들이란 빈칸에 해당 문장을 단어, 단어, 단어로만 쭉 살펴보고 내가 풀 문제인지 아닌지 분별해보세요. 세 번째, 빈칸은 내가 원하는 단어와 표현이 담긴 답이 그대로 선지에 나올 일은 없다. 물론 빈칸 중에서도 고1 수준이나 여러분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서 쉽게 낼 때는 내가 찾은 단어가 그대로 나올 수 있겠죠. 하지만 수능에서는 당연히 그렇게 쉽게 나오지 않겠죠. 그럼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애초에 답을 고를 생각을 하지 말고 선지를 지우면서 정답을 최대한 남기려고 해보세요. 네 번째, 찍는 것도 실력이다. 어려운 문제일수록 어차피 틀릴 거라면 답을 찍는 감을 길러보세요. 생노베라면 제일 먼저 합리적으로 찍는 능력을 길러보세요. 다 이해할 거라고 생각하는 것을 포기하세요. 읽히는 것만으로도 부여잡아보세요. 생노베 특화 빈칸 접근법. 2등급 이상은 절대 이 방법 쓰지 마세요. 생노베들이 풀 수 있는 현명한 초간단 방법입니다. 첫 번째, 빈칸이 들어가 있는 문장을 최대한 정확하게 해석하려고 하자. 반드시 의식적으로 할 수 있는 만큼 정확하게 해석해야 합니다. 그리고 들어갈 말이 무엇일지 의식적으로 여유있게 머리에 정리해보세요. 여기서 꿀팁! 다른 문장 읽기 시작하면서 빈칸 문장을 까먹을 것 같으면 간단하게라도 내가 기억할 것은 수기로 써보세요. 빈칸은 아이들이 새롭고 선호되는 스토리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이유, 배경, 토대를 찾아야지. 두 번째, 최소 두 문장이라도 대충 해석하려 하지 말고 최대한 휘코치가 설명한 독해 방식으로 해석하자. 생노베들은 똑같은 시간에 대충 더 많은 문장을 해석하려고 하기보다는 두 문장이라도 확실하게 해석해서 답을 고르는 것이 현명합니다. 기본적으로 두 문장 정도는 우리가 해석할 수 있어야 되겠죠. 우선 이걸 한번 살펴볼게요. 카운셀러는 아이들이 변할 수 있도록 돕는다. 뭐 함으로써? 기존에 있던 스토리를 해체하고 선호되는 스토리를 재구성함으로써 그나 그의 life에 대해서 아이들이 새로운 스토리를 develop하기 위해서 이 카운셀러와 아이들은 찾는다. 시간을. 어떤 시간? 문제가 영향을 끼치지 않는 시간. 아이들과 그의 삶에. 그리고 집중한다. 다른 방식으로 아이들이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할 수 있는 다른 방식에 집중하는구나. 그리고 우리 찾은 두 문장에서 공통점으로 들어가 있는 내용을 기억하세요. 즉, 카운셀러나 아니면 기존에 있는 스토리를 해체하고 새로운 걸 재구성한다든지 아니면 다양한 방식, 다른 방식으로 포커스한다든지 이런 부분이요. 세 번째, 선지 해석을 정확하게 하자. 특히 생노베들은 선지에 모르는 단어가 있다고 하면 합리적으로 찍어보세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바로 정답을 고르기보다는 확실 아닌 것부터 선지에서 지워보세요. 그리고 다시 남은 선택지 중에서 최대한 합리적인 답을 골라보세요. 문제점이 있는 스토리의 예외? 예외? 애매하면 세모. 2번 대안적 스토리부터 거리? 아니지, 오히려 계속 뭐 해야 돼요? Alternative story를 유지해야죠. 3번 문제점, 그것은 카운셀러부터 기원하는, 카운셀러는 문제점이 될 수가 없고. 4번 노력인데 combine old and new experience, 기존에 있는 것과 새로운 것을 합치는 게 아니라 old는 해체하는 거였죠. 5번 5초만 영상을 멈추시고 이 선지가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정답은 틀렸죠. 혹시 another's를 어떻게 해석했나요? 혹시 또 다른 스토리라고 생각했다면 옳은 문장이겠죠. 하지만 정확하게 해석해 보라고 했죠. 방법인데 링크하는 어떤 것을, 그 아이들의 스토리를 또 다른 아이들의 스토리로 연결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중요한 것은 위에서 himself나 그의 삶에 관련된 내용이었죠. 그래서 another's 때문에 틀린 겁니다. 휘코치님, 이렇게 꼼꼼하게 할 시간이 없어요. 그럼 틀리세요. 빈칸을 풀고자 한다면 단 한 문제라도 선택과 집중을 하는 게 가장 현실적이지 않을까요? 자, 또 다른 문제 한번 살펴볼게요. 따라서 큰 미국 시장은 여겨지네. 추진한다고 빈칸을. 그러면 미국 시장이 추진하는 것을 찾아야겠네 라고 생각하고 들어가 봅시다. 미국에 있는 bookstore, 미국 시장은 쌓지 않는다. 뭐 이상으로 뭐만 쌓는다? 이 대문자인 사람의 masterful하고 현실적인 스토리만 쌓는다 라는 걸 알 수 있고, 두 번째, 미국 독자들은 알지 못한다. 뭐에 대해서? 이 M이라는 사람에 대한 실험적인 연구, 정치, 종교, 역사적 드라마는 알 수가 없다. 즉, 그 사람에 대한 어떤 현실적인 설명만 알 수 있고 이러한 뒷배경에 있는 건 모르겠네. 세 번째, 한 방향에 밀어내. 누구 사이에? 미국과 나머지 세상에. 생노베들은 이렇게 정리하면 됩니다. 미국 시장은 일부분만 내용을 설명하고 다른 부분은 알 수 없다든지 쌍방향으로 소통하진 않는 것 같네? 라고요. 자, 평등하지 않으니까 지우고, 다양성은 아니죠. 일방향이니까 소통하는 건 전혀 아니고, 그 다음에 불확실성, 세모. 하지만 한 방향성, 그리고 일부분만 내용을 비추고 있으니까 불균형, 답 체크. 이런 식으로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는 노하우를 연습해보세요. 남은 시간 동안 매일 이 스텝으로 빈칸을 두 문제씩 꾸준히 연습해본다면 생노베들도 무조건 빈칸 문제를 맞출 수 있습니다. 빈칸 특화 복습 방법은 다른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휘코치의 희초리 팩폭 끝!